또 여기네.
그러니까 자꾸 여기만 주네. 바벨탑만 주네.
뭐 바벨탑 뭐 끝장 보자 이건가?
끝장 보라는 소리 같은데 이거.
아, 저, 저, 빨템 안 나오기만 해봐라.
Keep the following in mind. Shoot, loot, then time to scoot.
우리가 빠르다. 삼십 초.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헤드라인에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정문 쪽으로도 한 팀 들어왔어요.
우리가 빨간 방을 먼저 먹어야 되나?
상대도 이제 들어오고.
우리가 중앙으로 먼저 먹어야 돼.
어디 발소리지?
조금
여긴가?
저쪽인가 보네. 해양 센터. <clears throat> 불러야 되나?
안 누를까?
불러 불러.
Warning, there has been a break-in. All security personnel on high alert.
사람이 가지가지.
문 열려있긴 하네.
Go go go.
어, 여기 또 있나?
이 층 반대편이랑.
별 사운드는 안 들리.
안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보네.
네.
방패병 있다. 방패병이래. 죽인다 이거. <laughs>
이래 밑에서 기다리는 거 아니야?
내를 기다리나.
어, 뭐야, 여기도 맞아?
누구야?
뜨거, 아, 뜨거, 아. 이 정도면 다 털긴 했는데 이거 밑에서 기다리나 보네.
음, 안 올라와 주나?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이쪽?
여기. 아, 그쪽인가? 다시 내려갔나?
떨어뜨리고 있어요. 하나씩 떨어뜨리는 중. 둘
아이씨.
우와, 지린다.
떨어뜨렸거든요?
<laughs> 방패병 젖삭이네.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여기.
오케이, 올라가는 중.
한 명은 운 좋게 안 떨어졌네.
아, 저, 저렇게 하면 떨어지는구나, 또.
네, 한 명 남았어요, 여기. 잡을 듯?
봐야겠다.
얘네들 포기했어. 끝. 나이스.
아, 어, 이거 떨어지면 낙사예요?
네. 위룡 빼곤 낙사하더라고.
와.
위룡은 떨어뜨렸는데 안 죽었어.
아.
어, 이 쇼마로 스칠 이 친구 저건데. 일본인 방송인인데.
좋네, 방패병. 기가 막히네.
이럴 땐 또 우리가 특허서 이제 레펠 쪽밖에
생각보다 많이 조용한데. 너무 조용한데.
음흠.
사람이다. 핑에 사람 있었어요?
확인.
허씨.
여기 연막 피었다.
도망친다.
Move there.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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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핑으로 도망가는 중?
오케이.
왜 이렇게 도망가?
혼자인가?
아니 많은데? 여기 방 안으로?
안에 발소리. 여기 안에 발소리.
내 안에 있어.
Heading to this place.
호텔 안 발소리.
호텔도 있다.
여기도 있는데.
스나가 아, 미안.
여기 건물, 옆에 건물 같은데?
여기 연막 하나만.
얘네 어디까지 갔어? 아니 뭐 어디까지 도망간 거야 얘네?
Through light and dark, paths are unveiled.
하나.
Heavily armored enemy detected.
하나가, 하나가 뒤에 찍혔는데?
어디 있어요 얘? 뒤로요?
뒤로?
이쪽 라인, 이쪽 라인에 찍혔는데.
Move there.
그러면은 잡으러 가야 되나?
까지 도망오고.
모르겠어요. 안 보일 때까지 도망갔는데.
쟤 scav인데.
어디로 도망간 거지?
어디 박혀있나?
설마 일로 하면은? 여기 이고.
뭐지?
그치?
아니 어, 이렇게, 이렇게까지 도망갈 일이야?
자식 빨템 먹었나?
This way.
절대 안 열어주지.
뭔?
박물관 들어가시죠.
네. 한 번만.
여기가 scav.
아니. 아, 호텔도 조용하던데.
박물관 먹고 있죠? 머리 위에 이거 사람 같은데? 저 바로 계단 올라갈게요. 여기.
맞네.
맞는 것 같아.
바로 왼쪽에 있다. 이.
보인다. 여기 있다, 여기.
일단 하나 쓸었어요. 일단 하나 쓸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어, 폭.
여기 둘, 여기 둘, 이쪽에 둘.
열로 도망가요? 끝으로? 이쪽으로? 여기로?
그죠.
하나 끌었고. 여기 last.
네.
때리고 있을게. 와서 잡으면 돼.
네.
와, 방패병 개 좋다. <laughs> 하나 드세요. 회병이 기가 막히네.
방패병 창조.
방패병을 하나 시켜야겠네.
Try, try.
응. 형사시켜야겠다.
<laughs> 시켜, 시켜.
형사 죄. 죄 지었어. 이게 끝인가?
일단은 끝인 것 같아.
시작.
처음에 죽은 애가 아예 육십육이어서 안 죽었구나. 끌자마자.
그런가 봐요.
육십육 가져가시면 될 듯. 갑옷은 육이 전혀 아니긴 하네. 이거 육십 남아가지고.
네, 다, 다 까져가지고.
<laughs> 이 자식.
가방, 빨가방 아니신
그거, 그,
Anyone need this?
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은데.
네, 그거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따 애들 무장 봐라.
맛이 좋네.
깜빡하게.
얘네 아예 들어온 줄 몰랐나봐요.
음,
아래도 안 털려있네. 털어야지. 음.
음. 음.
일단 가방 탈출 한 명은 했는데
어, 클로 찍는다. 왔다, 왔다. 그치, 왔다.
어, 밑에 왔나 보다.
쌈빵이
온 건가? 계단 먹고 있으면 되겠네.
일 층 딱.
Time to balance the playing field.
핵.
I've got you now.
근데 제식인 것 같은데? 삼삼사사사사.
도망간 애들인 것 같은데. 일 층으로 들어오는 건가?
핵. 네, 일 층으로 들어올. 빠진 건지 들어. 연막 피운 거 보니까 나간 거 같아.
씨, 뭐야. 입구 열려고 들어왔다가.
콜로니 핵. 그러니까 콜로니 해커 그거.
너네는 못 나간다.
인싸겠다.
혹시.
얘네 빨템 먹었으면 어디 빨템 두고 온다, 이거.
<laughs>
화승총 같은 거 먹었나 본데요. 느낌이.
아, 아까 셋 쟤네였어요?
얘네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비콜론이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네, 그럼 맞을 거예요.
L 누르려고 하나 본데.
응. 그래서 혼줄 내려고 기다리는 중. 허락을 안 했는데 나가려고 해?
그래서
절대 안 되지. 올라온다.
이게 이 층?
오케이, 이 층. 오, 이 자식이 눈치를 챘다.
일 층, 이 층 두 명 들어왔다. 이 층, 아, 일 층 두 명, 일 층 두 명. 일 층 하나인가 보다.
일 층이 클렁
일 층 계단 좀 봐. 그래서 계속 오래 끌어요.
올라와요.
들어왔다, 여기까지.
올라왔다. 넘어왔어요? 한 대? 두 대?
The fog of war thickens.
하나
Nice.
Nice.
네.
얘네 너네지 이 자식들.
이 자식들.
도망간 것들 너네지. 왜 도망갔어?
누가 들고 있다 이거.
일로와.
왜 도망갔어?
왜, 왜 도망갔어?
하나 잡고 왔구만. 얘.
애답을 들고 있는데 애답을 먹어서 도망간 것 같진 않아.
딱 가지고는 도망 안 갈 텐데. 얘는 아니야. 얘는 꽝.
얘도 깡.
얘도 총, 총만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얘는 뭐 있다?
총인데.
뭐야? 왜 그렇게 도망간 거야?
어,
바벨탑 누를게요.
Bird is on its way to pick you up at the extraction point.
뭐 먹었다고 이렇게 도망간 거지?
그러게요.
먹은 게 없는데. 가방 공간 막 이상하게 비어져 있는 애도 없죠.
네.
쫄보들이었나?
아니, 그런 거 치고는 너무 바로 도망갔는데. 처음에 만날 때.
너무 과감하게 들어왔는데.
음, 들어온 건 또 과감해. 뭐 하는 애들인지 모르. 욕탕 애들한테 희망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헛된 희망은 이것도 눌러.
Bird is on its way to pick you up
Feeling better?
삼십 초가 멀어져, 모자르긴 하지.
at the extraction point.
십 도? 유클 이십칠 독은 못 셀 것 같은데.
봐야지.
Load a new magazine.
한 칸이라도 더 먹어야겠어.
가격이라 뛸 수가 없네.
왜 이렇게 파란 템을 이렇게 많이 먹었지? 뭐지?
이 분 남았어요.
예.
아, 없앤 거 같은데.
그렇지.
Let's solve this puzzle.
쿨이니까.
Let's do an ink blot test.
브라켓이 오십팔 분이라 못하겠네.
저번에 딱 닫히기 전에 잡으니까 안 잡히던데.
예. 정리.